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아멘. 주님, 지금 이 시간 성령을 우리 자녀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꾀에서 자녀를 건져주시사 사단이 아이의 생명을 빼앗지 못하게 하옵시고 자녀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훼방하지 못하게 하옵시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녀의 본연의 모습을 파괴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따르지 않게 하옵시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순종하는 자세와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 자비와 양선, 믿음과 온유와 절제 등 성령의 열매가 자녀 속에서 날마다 자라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발견하게 하옵시고 자신을 주님의 도구로 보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자신이 온전함을 알게 하옵소서. 자기 장래에 대한 목표를 세울 때에 인생에 대한 비전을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에 대한 바른 목적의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가 하나님이 지으신 본연의 자기 모습에 전심함으로써 자신감을 갖게 하시며 성령께서 주시는 담대함이 날마다 자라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